단순한 걸 복잡하게 생각하니 삶이 힘든 것입니다. 오늘 하루가 시작되었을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하셨습니까? 창문을 열어 맑은 아침 공기를 깊이 들이마시며 살아있음에 감사하기보다 머리맡에 둔 전화기부터 찾아 세상의 소란스러운 소식들을 확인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우리의 일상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마치 발 디딜 틈 없이 물건이 꽉 들어찬 오래된 창고와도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잠들기 전까지 우리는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합니다. 무언가를 계속 보고 듣고 채워 넣어야만 불안하지 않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옛날에는 해가 뜨면 일하고 해가 지면 호롱불 아래서 가족과 도란도란 이야기 나누다 깊은 잠에 드는 것이 하루의 전부였습니다. 단순했기에 몸은 고되어도 마음에는 쉴 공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몸은 편안한 소파에 앉아 있지만 머릿속은 지구 반대편의 전쟁 걱정부터 옆집 사람의 눈치, 자식들의 미래 걱정까지 온갖 잡동사니로 가득 차 있습니다. 밥 한 끼를 먹으면서도 오롯이 밥맛을 느끼지 못합니다. 텔레비전을 켜놓고 뉴스를 보거나 머릿속으로 오후에 할 일을 계산하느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밥인지 모래인지도 모른 채 그저 습관처럼 씹어 삼킵니다. 사람을 만날 때도 그렇습니다. 그저 반가운 마음 하나면 충분한데 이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 차림새가 초라하지는 않은가? 말 한마디 실수하면 어쩌나? 수만 가지 계산을 하느라 정작 따뜻한 눈빛 한 번 제대로 나누지 못합니다. 옷을 너무 많이 껴입으면 행동이 둔해지고 숨쉬기가 힘든 것처럼 삶에 너무 많은 것을 덕지덕지 붙이고 있으니 숨이 막히고 늘 피곤한 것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시간이 아닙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비어있는 여백, 바로 단순함입니다. 빈 찻잔이라야 향기로운 차를 담을 수 있듯 우리의 일상에도 빈틈이 있어야 행복이 스며들 수 있습니다. 지금 그대의 일상은 너무 꽉 차 있어 행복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 보입니다. 바쁘게 움직인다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복잡하게 고민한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내가 지금 꼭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습관처럼 하고 있지는 않은가? 내가 지금 몰라도 될 세상의 소음까지 일일이 귀 담아 듣고 있지는 않은가? 단순함을 잃어버린 대가는 혹독합니다. 아무리 쉬어도 개운하지 않고 좋은 곳에 가도 감동이 없습니다. 이제 그 복잡한 일상의 껍질을 하나씩 벗겨낼 준비를 해야 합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소박하고 단순했던 그 시절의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일부 생각이 많아질수록 마음은 무거워진다. 우리는 가끔 스스로에게 물어보곤 합니다. 지금 내 마음은 왜 이렇게 무거울까? 특별히 나쁜 일이 일어난 것도 아닌데 가슴 한구석이 꽉 막힌 듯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머릿속을 한번 들여다보면 어김없이 수많은 생각들이 엉켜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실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은 단 하나입니다. 누군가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였을 수도 있고 뜻대로 되지 않은 작은 일 하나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의 사건에 10가지, 20가지의 생각을 덧붙입니다. 그 사람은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했을까? 내가 만만해 보여서 그런 건 아닐까? 앞으로 또 그러면 어떡하지? 내가 그때 참지 말았어야 했나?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무는 생각들이 처음에 작은 사건을 거대한 바위 덩어리로 만들어버립니다. 마치 작은 눈덩이를 굴리고 굴려 감당할 수 없는 눈사람으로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 내린 눈은 가벼웠지만 우리가 굴려서 만든 눈덩이는 무거워서 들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을 좀 정리해야겠어라고 말하지만 사실 생각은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것이 필요합니다. 흙탕물이 든 컵을 맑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손을 넣어 휘젓거나 숟가락으로 퍼내려 한다면 물은 더 흐려질 뿐입니다. 그저 가만히 아무것도 하지 않고 두어야 합니다. 그러면 흙은 가라앉고 물은 저절로 맑아집니다. 우리의 마음도 이와 같습니다. 복잡한 생각이 밀려올 때 그것을 억지로 풀려고 애쓰거나 분석하려 들면 마음은 더욱더 소란스러워집니다. 왜라는 질문을 멈춰야 합니다. 도대체 왜라고 묻는 순간 우리의 뇌는 부정적인 답을 찾아내느라 바빠집니다. 대신 그렇구나라고 받아들여 보는 건 어떨까요? 화가 나는구나, 걱정이 되는구나, 지금 내가 불안하구나. 이렇게 있는 그대로의 감정을 알아차려주는 것만으로도 생각의 폭주를 멈출 수 있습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산을 오르면 숨이 찹니다. 그럴 땐 짐을 덜어내야지 내가 힘이 부족한가 하며 자책해봐야 다리만 더 아플 뿐입니다. 우리의 삶을 무겁게 짓누르는 것은 세상의 무게가 아니라 쓸데없는 생각의 무게입니다. 우리는 지금 일어난 일보다 일어나지 않은 일 때문에 더 괴로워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그림자를 붙들고 현재의 빛을 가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그 생각의 짐을 하나씩 내려놓아 봅시다. 생각이 줄어들면 마음의 공간이 넓어지고 그 빈 공간으로 비로소 평화가 스며듭니다. 복잡하게 생각한다고 정답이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단순하게 바라볼 때 문제의 본질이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하루 우리를 괴롭히는 복잡한 생각의 고리를 툭 끊어내고 그저 단순하게 숨 쉬고 단순하게 걸어봅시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2부. 복잡함은 두려움에서 시작된다. 우리는 종종 삶이 복잡하다고 탄식합니다. 하지만 가만히 그 복잡함의 뿌리를 파고 들어가 보면 그 끝에는 언제나 두려움이라는 녀석이 웅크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단순하게 결정하지 못하고 이리 재고 저리 재며 머뭇거릴까요? 그것은 실패하면 어쩌나, 손해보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 때문입니다. 우리는 왜 사람들과의 관계를 복잡하게 꼬아놓을까요? 거절당하면 어쩌나, 미움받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솔직한 마음을 가로막고 자꾸만 가면을 쓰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을 보십시오. 배고프면 울고 좋으면 웃습니다. 그들의 삶은 단순하고 명쾌합니다. 잃을 것이 없고 지켜야 할 체면이 없기에 두려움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나이를 먹어가며 가진 것이 많아지고 지켜야 할 자리가 높아지면서 두려움의 크기도 함께 키워왔습니다. 혹시나 지금 가진 것을 잃을까봐, 남들보다 뒤처질까봐 우리는 끊임없이 대비책을 세우고 마음의 울타리를 높게 칩니다. 보험을 여러 개 들어놓아도 마음이 놓이지 않고 통장에 잔고가 있어도 내일이 불안한 것은 돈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막연한 두려움이 우리의 눈을 가려 현실을 복잡하게 왜곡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만약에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만약에 아프면 어쩌지, 만약에 자식들이 잘못되면 어쩌지, 오지도 않은 미래의 불행을 미리 끌어당겨 현재의 행복을 저당 잡히는 꼴입니다. 이 두려움은 마치 짙은 안개와 같습니다. 안개 속에 있으면 앞이 보이지 않아 한 걸음 떼는 것조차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해가 뜨면 안개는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 두려움의 안개를 걷어내는 태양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직시하는 힘입니다. 걱정한다고 미래가 바뀌지 않습니다. 두려워한다고 올 일이 안 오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지금 내 앞에 놓인 하루를 성실하게 살아내는 것뿐입니다. 두려움은 실체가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이 만들어낸 그림자일 뿐입니다.
빛을 향해 돌아서면 그림자는 등 뒤로 물러납니다. 긍정적인 마음, 감사하는 마음이 바로 그 빛입니다. 어떻게든 되겠지라는 배짱도 필요합니다. 지난 세월 산전수전 다 겪으며 여기까지 온 우리입니다. 무슨 일이 닥치든 우리는 헤쳐나갈 힘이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지 못하기에 세상이 두렵고 복잡해 보이는 것입니다. 복잡한 안전장치를 겹겹이 두른다고 안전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몸이 무거워져 움직이기만 힘들 뿐입니다. 두려움을 내려놓는 순간 복잡하게 얽혀있던 문제들이 의외로 단순하게 풀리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보다 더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평화, 오늘 하루의 웃음이 막연한 미래의 걱정보다 훨씬 더 소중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이제 그만 두려움의 옷을 벗어버리고 단순하고 가벼운 몸으로 세상 밖으로 나갑시다. 생각보다 세상은 그렇게 무서운 곳이 아니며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강한 사람들입니다. 3부. 단순하게 산다는 것의 진짜 의미. 많은 분들이 단순하게 산다고 하면 그저 아무 생각 없이 살거나 가진 것을 다 버리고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쯤으로 오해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단순함은 그런 회피나 포기가 아닙니다. 단순하게 산다는 것의 진짜 의미는 중요한 것에 집중하기 위해 덜 중요한 것을 덜어내는 것입니다. 마치 조각가가 불필요한 돌을 깎아내어 그 안에 숨겨진 아름다운 형상을 드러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쓸데없는 걱정, 과도한 욕심, 체면치레 같은 껍데기를 걷어내야 비로소 나라는 삶의 본질이 드러납니다. 우리는 너무 많은 종류의 음식 앞에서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느라 시간을 허비합니다. 옷장에 옷이 가득 차 있어도 입을 옷이 없다며 한숨을 쉽니다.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가진 게 너무 많아서 오히려 삶이 복잡하고 피곤해진 것입니다. 단순하게 산다는 것은 자신의 기준을 명확히 세우는 일입니다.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를 알면 남들의 시선이나 세상의 유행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남들은 다 하는데 라는 말에 휘둘리지 않고 나에게는 이게 필요 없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 그것이 바로 단순한 삶의 시작입니다. 또한 단순함은 만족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더 좋은 것, 더 많은 것을 쫓다 보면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어 마음이 단순하고 편안해집니다. 따뜻한 밥 한 끼, 편안한 잠자리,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한 명이면 족하다고 생각할 때 삶의 복잡한 방정식들은 저절로 풀립니다. 그리고 단순하게 산다는 것은 현재에 충실한 삶입니다. 과거를 후회하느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고 미래를 걱정하느라 지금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밥 먹을 땐 밥만 먹고 걸을 땐 걷기만 하는 것, 눈앞에 있는 사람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것, 이것이 바로 단순함의 미학입니다. 우리는 종종 복잡하고 어려운 말을 쓰는 사람을 유식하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어려운 이치도 쉬운 말로 풀어냅니다. 삶의 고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잡한 인생사를 단순한 원리로 꿰뚫어보고 허허 웃으며 넘길 줄 아는 여유를 가집니다. 나이 듦의 축복 중 하나는 세상을 보는 눈이 단순해진다는 것입니다. 젊은 날 그토록 중요해 보였던 성공이나 명예가 실은 한낮의 꿈처럼 덧없음을 알기에 우리는 이제 진짜 중요한 가치, 사랑, 건강, 마음의 평화 같은 것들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복잡하게 얽힌 관계도 단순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나면 기가 빨리고 마음이 불편한 사람은 멀리하고, 만나면 마음이 편하고 웃게 되는 사람을 가까이 하는 것. 이 단순한 원칙만 지켜도 삶의 질이 달라질 것입니다. 단순함은 궁색함이 아니라 삶의 군더더기를 뺀 최상의 세련됨입니다. 군더더기 없는 삶은 맑고 투명해서 작은 행복도 크게 비치고 스쳐가는 바람 한 점에도 깊은 감사를 느끼게 합니다. 이제 우리 삶의 가지치기를 시작해 봅시다. 중요하지 않은 가지들을 과감히 쳐내야 남은 가지에서 더 튼실하고 탐스러운 열매가 맺히는 법입니다. 사부, 내려놓으면 보이는 것들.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쥐는 법만 배웠지 놓는 법은 제대로 배우지 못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주먹을 꽉 쥐고 태어나서인지 나이가 들어서도 손에 쥔 것을 놓으면 큰일이라도 나는 줄 알고 전전긍긍하며 살아갑니다. 자식에 대한 기대를 놓지 못해 속을 끓이고 지나간 세월에 대한 미련을 놓지 못해 한숨을 쉬고 남에게 받은 상처를 놓지 못해 밤마다 기억의 칼날을 갈고 닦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소중하게 혹은 억울하게 쥐고 있는 그것이 사실은 뜨거운 숯덩이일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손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느끼면서도 이건 내 거야, 절대 잊지 않을 거야 하며 미련하게 붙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봐야 합니다. 손에 쥔 짐이 무거우면 눈앞의 풍경이 보이지 않습니다.
오직 발밑만 보고 걷느라 길가에 핀 예쁜 꽃도 머리 위로 쏟아지는 찬란한 햇살도 모두 놓치고 맙니다. 내려놓아야 비로소 고개가 들어지고 그제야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욕심을 내려놓으면 사람의 진심이 보입니다. 내가 득을 보려고 계산하며 사람을 대할 때는 상대방도 나를 장사꾼으로 대하지만 바라는 마음 없이 있는 그대로를 대할 때 비로소 상대의 따뜻한 마음결이 느껴집니다. 자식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으면 비로소 자식이 하나의 독립된 인격체로 보입니다. 내 뜻대로 움직여야 하는 소유물이 아니라 제 앞가림을 하며 치열하게 살아가는 기특한 어른으로 보입니다. 그때야 잔소리 대신 따뜻한 응원의 말이 나오게 됩니다. 옳고 그름을 따지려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상대방의 사정이 보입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어라고 나를 세우던 마음이 오죽했으면 그랬을까 하는 연민으로 바뀝니다. 상대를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지옥에서 나를 꺼내주는 일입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큰 것을 얻기 위한 비움입니다. 꽉 쥔 주먹 안에는 아무것도 더 담을 수 없지만 활짝 편 손바닥에는 온 세상을 담을 수 있고 누군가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이라고 합니다. 익어간다는 것은 저절로 떨어질 줄 안다는 뜻입니다. 가을날 잘 익은 밤송이가 툭 하고 벌어지듯 나무가 겨울을 나기 위해 잎사귀를 툭 하고 떨구듯 우리도 자연스럽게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젊은 날에는 채우는 것이 행복인 줄 알았지만 이제 우리는 압니다. 비우고 내려놓을 때 찾아오는 그 홀가분한 자유가 진짜 행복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무겁게 짊어지고 있던 마음의 짐을 툭 내려놓았을 때 마치 알턴이가 빠진 것처럼 시원해지는 그 느낌, 그 가벼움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게 됩니다. 초라한 내가 아니라 그 모든 짐을 견뎌내고 여기까지 걸어온 위대하고 안쓰러운 나 자신이 보일 것입니다. 그러면 조용히 스스로를 안아주십시오. 참 애썼다. 이제 좀 편해져도 된다. 하고 말입니다. 내려놓으십시오. 그것은 잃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평화라는 가장 큰 보물을 얻는 길입니다. 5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힘. 우리는 몸은 지금 여기에 앉아 있으면서도 마음은 천리 밖을 떠돌아다닐 때가 많습니다. 이미 지나가 버려 되돌릴 수 없는 과거의 시간 속을 헤매며 그때 왜 그랬을까 하며 가슴을 치기도 하고 아직 오지도 않은 미래의 시간 속을 기웃거리며 앞으로 어떻게 살까 미리 겁을 먹기도 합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숨을 쉴 때 어제의 숨을 오늘 쉴 수 있습니까? 혹은 내일 쉴 숨을 오늘 미리 당겨서 쉴 수 있습니까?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는 오직 지금 이 순간의 숨만 쉴 수 있습니다. 생명은 철저하게 지금 이 찰나의 순간에만 존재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유령과도 같은 과거와 미래에 붙들려 정작 하나뿐인 생생한 현실인 지금을 죽은 시간처럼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머릿속은 자식 걱정으로 가득 차 있어 밥알이 씹히는 고소한 맛을 느끼지 못하고 산책을 하면서도 지난밤의 속상한 일을 곱씹느라 길가에 핀 꽃이 얼마나 고운지 보지 못합니다. 행복은 강도 높은 기쁨이 아니라 소소한 즐거움의 빈도라고 했습니다. 그 소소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것에 온전히 마음을 주는 것입니다. 설거지를 할 때는 그릇에 닿는 물의 따스한 온기만 느끼고 차를 마실 때는 코끝에 스치는 향기에만 집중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수행이고 명상입니다. 거창하게 가부좌를 틀고 앉아야만 도를 닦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하고 있는 그 일에 온 정성을 다하는 것. 그 단순함 속에 삶의 진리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불안과 공포는 대부분 지금이 아닌 다음을 생각하기 때문에 생겨납니다. 지금 당장은 아무 일이 없습니다. 지금 나는 안전하고 숨 쉬고 있고 편안합니다. 그런데 마음이 자꾸 다음 달 생활비는 내년 건강은 하고 미래로 달아나 버리니 지금의 평온이 깨지는 것입니다. 마음이 복잡하고 어지러울수록 우리는 고개를 저으며 지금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발바닥이 땅에 닿는 느낌을 느껴보고 귓가에 들리는 바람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십시오. 감각에 집중하는 순간 잡생각은 사라집니다. 우리 뇌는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느끼는 동안은 생각할 수 없고 생각하는 동안은 느낄 수 없습니다. 삶을 즐긴다는 것은 오감의 문을 활짝 열어놓는 것입니다. 따사로운 햇살이 얼굴을 간지럽힐 때, 아, 따뜻하다 하고 그 순간을 만끽하는 것. 사랑하는 손주가 웃을 때 그 맑은 웃음소리에 덩달아 웃어버리는 것. 그 찰나의 순간순간들이 모여 행복한 인생을 만듭니다. 내일은 신의 영역이고 어제는 죽은 자들의 시간입니다. 우리가 쓸 수 있는 시간은 오직 오늘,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천금을 주어도 살 수 없는 이 귀한 시간을 근심 걱정으로 낭비하기에는 너무나 아깝지 않습니까?
어차피 알 수 없는 내일 일은 내일의 나에게 맡겨두고 오늘의 나는 오늘 피어난 꽃을 보고 감탄합시다. 오늘 차려진 밥상을 감사히 먹읍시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꽉 채워 사는 사람에게는 후회도 두려움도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우리의 남은 생애 중 가장 젊고 아름다운 날입니다. 이 찬란한 선물을 놓치지 말고 꼭 끌어안으십시오. 6부 단순함으로 돌아가는 연습. 우리는 머리로는 단순하게 살아야지 하면서도 막상 현실로 돌아오면 어느새 또다시 복잡한 생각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립니다. 수십 년을 몸에 익은 습관이라는 것이 참으로 무섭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어지럽혀진 방을 한 번에 치울 수 없듯이 우리의 마음도 하루아침에 맑아질 수는 없습니다. 매일매일 조금씩 닦아내고 비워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연습은 멈춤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르거나 걱정이 꼬리를 물 때 마음속으로 멈춤하고 외치고 깊은 숨을 세 번만 쉬어 보십시오. 달리는 자동차도 브레이크를 밟아야 멈추듯 폭주하는 생각에도 쉼표를 찍어주는 것입니다. 그 짧은 3초의 멈춤이 우리를 후회할 말과 행동에서 구원해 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빼기 연습입니다. 우리는 늘 무엇을 더할까를 고민하며 삽니다. 몸에 좋은 것을 더 먹으려 하고, 좋은 구경을 더 하려 하고, 새로운 사람을 더 만나려 합니다. 하지만 이제는 무엇을 안 할까를 고민해야 합니다. 오늘은 불필요한 약속을 하나 줄이고, 내일은 쓰지 않는 물건을 하나 버리고, 모레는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삼켜보는 것입니다. 하나를 빼면 그만큼의 빈 공간이 생기고 그 공간만큼 우리의 숨통이 트입니다. 세 번째는 그럴 수도 있지 연습입니다. 세상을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반드시 이래야만 해라는 우리의 고집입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 화가 나고 상식이 통하지 않으면 분통이 터집니다. 하지만 세상은 원래 내 뜻대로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상한 사람도 있고 이해 못할 일도 일어납니다. 그럴 때마다 죽자고 덤비지 말고 허허 그럴 수도 있지 하고 넘겨버리십시오. 그것은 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가장 지혜로운 승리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대접하는 연습입니다. 남들 눈치 보느라, 자식들 챙기느라 정작 나 자신은 뒷전으로 미뤄두고 살지 않았습니까?
단순하게 산다는 것은 복잡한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오롯이 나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맛있는 차 한 잔을 마셔도 나를 위해 정성껏 우려내고 좋은 음악을 들으며 나에게 휴식을 선물하십시오. 내가 편안하고 내가 행복해야 세상도 아름답게 보이는 법입니다. 우리의 남은 생은 거센 파도를 헤치고 나가는 항해가 아니라 잔잔한 물결 위에 배를 띄우고 유유자적 흘러가는 소풍이어야 합니다. 무거운 짐은 이제 그만 내려놓고 가벼운 몸과 마음으로 바람이 불면 바람을 맞고 비가 오면 비를 즐기며 그렇게 물 흐르듯 살아가 봅시다. 단순함은 신이 주신 가장 큰 축복입니다. 복잡했던 지난 날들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는 단순하고 명료한 평화의 시간만이 남아 있습니다. 그동안 참으로 애쓰셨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부디 편안해지십시오. 단순하게 가볍게 그리고 자유롭게.